계시록 특강 20번째 서머나 교회, 요한계시록 2장 8절로 11절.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서머나 교회가 있던 서머나는 아름다운 해안 도시고 지금도 터키의 3대 도시 중 하나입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티데는 서머나를 가리켜 아시아의 사랑, 아시아의 꽃, 아시아의 단장, 아시아의 면류관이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한 번쯤 가봐야 하겠다고 생각할 정도의 수려한 곳이죠. 로마 황제 숭배가 시작된 곳이요, 이교 문화가 성행하였고 수많은 우상의 도시, 그리고 향락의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곳에 서머나 교회는 세워졌으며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하며 신앙을 지키고 있었어요. 서머나인들이나 서머나 총독은 이러한 서머나 성도들이 눈에 가시였습니다. 저들은 성도들이 전하는 복음과 십자가가 자신들의 생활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을 뿐 아니라 향락과 물질 만능주의에 역행한다 하여 증오하기 시작하였고 잡아들이는 대로 고문하고 처형해버렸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박해받는 교회, 환난 중앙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화형으로 순교한 폴리갑이 바로 서머나 감독이었지요. 이러한 교회에 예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로 나타나셨습니다. 부활의 권능과 능력이 아니면 헤쳐나갈 수 없는 형편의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은 이렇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서머나에서 신앙을 지키며 성도로 살아가는 것은 목숨을 건 행위였습니다. 그만큼 서머나인들은 교인들을 미워했습니다. 자신들의 향락과 이로 인하여 벌어들이는 수입을 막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였고 교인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지 않는 결과를 낳는 것이라 여긴 것이죠.
이 가운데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 서머나 교인들은 가난하고 천대받고 환난의 중앙에 있었지요. 이러한 서머나 교회는 부활의 권능과 능력으로만이 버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8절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죽음을 영원히 없애실 뿐 아니라 모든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당한 수치도 씻어내실 것인데 이는 주님께서 친히 하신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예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로 나타나셨습니다. 견뎌낼 힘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요 능히 승리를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성도의 처음과 마지막을 보장하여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화형에 의해 순교한 서머나의 감독 폴리갑의 마지막 날이 다음과 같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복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당신에 관한 지식을 주신 아버지시여, 당신 앞에 살고 있는 모든 천사들과 천군들과 피조물 그리고 모든 의인들의 하나님이시여, 당신께서 오늘 이 시간 나로 하여금 순교자의 반열, 그리스도의 잔에 참여하게 하시어 내 몸과 영혼이 성령에 썩지 않는 축복 속에서 영생의 부활을 얻기에 합당하다고 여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는 신실하고 참되신 하나님이신 당신께서 예비하시고 계시하시고 이루신 풍성하고 간합될 만한 제물로 당신 앞에서 받아들여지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 모든 일을 인하여 당신의 사랑하는 독생자, 영원한 대제사장을 통하여 당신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영광을 돌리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이제부터 영원히 영광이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서 8장 17절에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하였고, 빌립보서 1장 29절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찬성합니다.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혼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새 희망이 솟는 것은, 고난과 슬픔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환난과 궁핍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서머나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셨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서머나 교회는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인 폭도들에 의해 핍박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저들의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고 하셨어요. 이로 인한 환난과 궁핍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었지요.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서머나 교인들은 영적으로 부유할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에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기꾼과 같은 취급을 받지만 사실은 진실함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지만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우리가 다 죽어가는 사람 같지만 이렇게 살아있으며 매를 많이 맞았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슬퍼하는 사람 같지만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지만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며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지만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풍족합니다라고 부요함을 증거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서머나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르십니다. 10절이죠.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주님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10일 동안 한정되어 있는 기간의 고난일 것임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1장 6, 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고난의 유익을 말씀하고 있으며 감당할 만큼의 기간일 것이며 이로 인하여 순수한 믿음으로 빚어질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서머나 교회에게 하신 예언대로 서머나에는 극심한 박해가 일어났고 그 가운데 폴리갑이 순교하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2절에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요.
끝까지 견딘 서머나 교인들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관을 받았을 거예요. 이제 11절을 보실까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둘째 사망이란 계시록 20장에도 나오지요. 12절로 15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죽은 사람들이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책들이 펼쳐져 있는데 또 다른 책, 곧 생명의 책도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책들 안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았는데 그 안에는 그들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또 바다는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음부도 그 속에 있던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은 자기가 행한 것을 따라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 곧 불못입니다. 누구든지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이 불못에 던져졌습니다. 성도들은 불못, 즉 영원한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신 것이죠. 얼마나 서머나 교인들에게 큰 위로가 됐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친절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앞서 언급했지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성도는 주님을 위한 고난도 달게 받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9장 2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바로 이것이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길이요. 이 길을 서머나 교인들이 앞서 걸어 보여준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 궁핍했지만 실상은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 죽도록 충성한 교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한 향기로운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